네, 안녕하세요. 분석충으로오스카입니다. 오늘은 크롬하츠 필스3, 정말 구하기 힘든 필스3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스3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무테입니다. 무테인데 이렇게 부바와 동일한 종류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부바의 원형이 아니라 무테가 되어 있어서 무테 방식으로 나사를 고정해서 하는 방식입니다. 네, 그래서 한국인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은 부바. 그래서 이런 디테일들이 정말 한국인들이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부바도 인기가 많고 필스도 인기가 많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컬러로는 요 샤이니 실버 컬러입니다. 전체적으로 실버고요. 골드가 조금씩 들어간 콤비도 있습니다. 이거 같이 BR, BBR 컬러 같은 경우는 골드로 되어 있고요. 이런 거는 근데 실제로 18K나 이런 건 아니고 골드 도금이에요. 그래서 바깥에만 살짝만 되어 있고 안에는 골드는 아닙니다. 18K 버전이 일본에는 출시가 되어가지고 최근에는 판매가 되었습니다. 요거는 매트 블랙 컬러입니다. 매트 블랙 컬러는 크롬하츠가 원래 좀 까진다는 말이 있는데 요거는 아직까지는 괜찮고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필스3의 장점은 이렇게 무테이기 때문에 다양한 알의 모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런 거는 실제로는 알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린드버그에서 쓰는 방식이에요. 카트를 잉크 같은 것을 사용해 가지고 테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무게감도 정말 가볍고 근데 모테가 아니고 일반 테처럼 보이기 때문에 모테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사셔가지고 본인이 마음에 드는 컬러로 하시면은 좋습니다. 1월 1일부터 한국도 안경 가격이 많이 인상이 돼가지고 지금 필스도 300 정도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래도 있을 때, 보일 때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한국보다는 아무래도 일본에서는 가끔씩 재고가 뜨기 때문에 일본 구매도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가볍기 때문에 다른 일반 크롬하츠 안경이 무거워서 별로 안 좋았거나 또 너무 볼드해서 어울리지 않았던 분들은 요 필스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본인이 알을 원하는 알을 들고 가시거나 원하는 쉐입을 말씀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크게 구애를 받질 않습니다. 그래서 후바보다는 이 필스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